이거 돼지 등심 정육점에서 다 눌러왔어요. 소금, 계란 묻히고 비닐 깔고서 켜켜이 이렇게 놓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한 캔씩 끄집어내서 튀겨 먹으면 너무 편하죠. 이렇게 켜켜 이렇게 돈가스 재료 비닐 랩을 한 번 더 덮어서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한 켜씩 돈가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 돈가스 이거 루를 만들 거예요. 루. 이것도 25g. 약간 갈색으로 갈색 날 때까지 볶겠습니다. 우유를 있으면 우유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물을 넣겠습니다.
예, 갈색이 나오고 있네요. 그래서 물 300ml 갈색이 나오네요. 물 300ml 넣겠습니다. 케찹 4분의 1컵이면은 진간장은 한 3스푼. 3개 정도 넣겠습니다. 고추 조금 넣어보겠습니다. 저는 여기다가 우스타 소스를 한 스푼 넣어보겠습니다. 소금 2분의 1 티만 넣어보겠습니다. 이게 저어가지고 이게 바닥이 보일 때까지만 끓이십시오. 네, 보이지요? 끄겠습니다. 보이지요? 바닥이 보이지요? 이때까지만 끓이시고, 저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참기름을 한 방울 넣습니다. 그러면 엄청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돈가스 소스 완성입니다. 돈가스 좀 전에 만들어 놓은 거 지금 갖다가 한번 튀겨 보겠습니다.
수제 돈가스 아까 만들었던 거거든요.